안녕하십니까. 도덕경 읽어주는 수학자 김성재입니다. 모든 존재는 존재 이유와 역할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존재 이유와 역할은 무엇입니까? 쉽게 대답하지 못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것은 존재 이유와 역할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따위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말 자체, 모든 존재는 존재 이유와 역할이 있다는 이 말 자체도 하나의 존재입니다. 그러면 이 존재도 이유와 역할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 말이 있는 이유는 여러분을 행복으로 이끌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존재 이유와 역할 때문에 여러분은 행복합니까? 이게 이제 진정 질문이 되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 쉽게 대답하지 못할 분도 있을 것입니다. 잠시 후에 누구나 그래, 나는 행복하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존재 이유와 역할이 행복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마음에 긍정이 있어야 합니다. 긍정의 마음이 아니고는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아침마다 일어나셔서 거울을 보시고 거울 안에 있는 사람과 이야기를 해보세요. 너의 이유와 역할은 무엇이냐? 그러면 거울 안에 있는 사람도 그렇게 질문하겠죠? 그러면 아무리 사소한 거라 할지라도 긍정적으로 대답하십시오. 오늘 대답할 것이 없으면 좋다, 내가 내일 대답하마 라고 자신과 약속을 하십시오. 그리고 하루를 긍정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좋아요. 누가 길을 물었을 때 옛날에는 대충 가르쳐 주는 것을 더 자세히 가르쳐 준다든가, 누가 무거운 짐을 들고 가서 좀 도와준다든가, 버스를 탈 때 힘겨워하는 사람, 약한 사람을 위해서 부축해 준다든가, 아니면 양보한다든가 등등 아주 사소한 일이라 할지라도 긍정적인 일을 하고 그것을 그 다음날 아침에 거울에 있는 자신과 이야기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긍정의 마음이 새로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원래 인간의 마음 안에는 긍정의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존재 이유와 역할과 연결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며칠 안 가서 이유와 역할에 보따리가 생기고 그것이 점점 커지죠. 그래서 가슴을 뚫고 나올 정도로 벅차고 굉장히 커지죠. 그렇게 되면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청년 시절 이성과 만날 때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랬죠. 가슴이 두근거린 이유는 영혼이 춤을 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면서 나이의 고하를 막론하고 언제든지 여러분의 영혼이 춤을 출 수 있다면 여러분은 굉장히 훌륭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춤을 추다가 좀 쉬어서 노래를 흥얼거린다면 그 영혼의 노래는 여러분의 얼굴에 웃음으로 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웃음은 영혼의 노래라고 하잖아요. 그 웃음은 곧 여러분의 행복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존재 이유와 역할을 스스로와 대화하고 약속하고 그것을 긍정의 마음으로 유지해 나가면 여러분의 영혼이 춤을 추기도 하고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그래서 늘 여러분의 가슴은 두근거리고 얼굴에는 웃음이 피어나고 그래서 행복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존재 이유를, 역할을 여러분에게 물으십시오. 그리고 긍정적으로, 작아도 좋아요. 긍정적으로 대답하십시오. 그럼 놀랍게, 정말 놀랍게도 머지않아 이유와 역할에 대한 보따리가 생기는데 모두 다 긍정의 알맹이만 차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하게 돼요.
결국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자, 56장 볼까요? 지자불언 언자부지. 아는 자는 말이 없고 말하는 자는 알지 못한다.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아는 것인지 학자들마다 굉장히 다른 해설을 내놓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일단 요 문장이 요 56장의 문이죠. 시작을 했습니다. 간판이라 해도 좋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말은 요 전체를 대변하는 것이 될 거예요. 새끼태 폐기문, 좌기의 해기분, 화기광, 동기진. 구멍을 막고 문을 닫고, 이 구멍을 막는 것은 욕망이 구멍을 막는 것입니다. 어떠한 지나친 감정이 구멍을 막는 것이에요. 그래서 문을 닫고, 그 다음에 예리함을, 날카로움을 꺾고, 그러니까 분별이 없으면 날카로움이 꺾여 보이죠. 자꾸 따지고 이렇게 가르고 이렇게 비교하고 이런 것이 없다는 거예요. 얽힘이 풀려 있고 그것은 애씀이 없기 때문에 얽힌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빛에 화합하고 드러내려는 것이 없기 때문에 빛에 화합하는 거예요. 사실 더 중요한 것은 포용하는 것입니다. 빛에 화합하는 것은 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16장에 보면은 지상용, 용내공, 공내왕 뭐 이런 말이 있죠. 본연을 알게 되면 포용하게 되는 것이고, 포용하게 되면 공평하게 되고, 공평하게 되면 왕이 되고, 뭐 이런 말이 있죠. 그다음 왕이 되면 나중에 하늘이 되고, 그 다음에 도가 되고 오래 간다. 뭐 이런 문장이 있죠. 그 다음에 티클과 하나가 된다. 티클과 하나가 되는 것은 이 아주 밑에 있는 본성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도인의 모습이에요. 아는 자, 말하는 자를 이제 여기서 이제 구분한, 어딘가에서 이제 그게 구분이 올 텐데요. 일단은 아는 자, 도를 아는 자겠죠. 쉽게 생각해서 도를 아는 자는, 그래서 도인은 욕망과 감정의 구멍을 막고 문을 닫고 그 다음에 분별을 없게 하고, 그래서 날카로움은 꺾여 있고 애씀이 없어서 얽힘이 없고 드러내려고 하거나 또 포용을 하기 때문에 빛의 화분같이 보이고 참된 본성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티끌과 하나가 된다. 쉬 현동, 이걸 일러서 현묘한 합일, 요 현자는 이 도를 표현하는 글자예요. 그래서 도에 현묘하게 합일된 상태로 간다. 처음에 감정과 욕망의 문을 닫는 것부터 출발해서 이제 분별과 애씀을 없애고 그 다음에 세상을 드러냄이 없이 또 포용하고 그렇게 해서 참된 본성을 지킨다. 갈수록 도의 수련 과정에서 더 깊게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결국에서는 이제 도와 하나가 되는 현묘합일의 경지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도인의 수련 과정을 표현하고 있어요. 고 불가득이 친, 불가득이 소, 불가득이 리, 불가득이 해, 불가득이 귀, 불가득이 천. 그러므로 할 수 없다. 친하게 대할 수도 없고 성기게 멀리 대할 수도 없다. 이롭게 할 수도 없고 해할 수도 없고 귀하게 대할 수도 없고 천하게 대할 수도 없다. 이 친하고 이 멀리하는 것은 요것과 연결이 돼요. 욕망이 구멍을 막고 문을 닫는 것과 연결이 되고 그 결과 같이 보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는요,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이제 해롭게 할 수도 없다는 것은 이 분별도 없고 애씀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귀하게 대할 수도 없고 천하게 대할 수도 없다라는 것은 이렇게 모든 것을 포용하기 때문에 또 참된 본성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귀하게 대할 수도 없고 천하게 대할 수도 없다. 고, 위, 천하귀. 그래서 천하에 귀한 존재가 된다. 가장 귀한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말로 돌아가 볼까요? 아는 자는 말이 없다. 아는 아마 이것 같아요. 도인은 도를 실천하면서 이러쿵저러쿵 말을 하지 않고 현동의 그런 경지에 이릅니다. 그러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말을 해야 알아들어요.
근데 그 말을 해야 알아듣는 세상의 사람들은 여기서 말한 것처럼 이 도인을 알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인은 도를 실천하면서 말이 없고 말을 해야 알아듣는 세상 사람들은 여기에서처럼 도인의 깊이를 알 수 없게 된다. 물론 도도 알 수 없게 되죠. 그래서 도인은 천하의 귀한 존재가 된다. 이렇게 해설을 하면 요거의 문의 역할을 확실히 하는 것 같이 느껴지죠. 도를 담고 현동, 현묘, 합일에 이른 도인의 귀한 자태를 설명하고 있는 곳입니다. 장한가를 지은 당나라 시인 백거이, 백낙천이라고도 하죠. 이 백낙천에 대한 잘 알려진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백거이가 항주지사로 부임했을 때 일인데요. 그때 백거이는 우월감이 가득한 사람이었어요. 가까운 사찰에 도림선사라는 고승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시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도림선사는 맑은 날에는 소나무 꼭대기에 올라 앉아서 좌선을 하고 했어요. 백거이가 그 사찰에 찾아간 날도 선사는 소나무 꼭대기에 앉아서 좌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거이는 위를 향해서 선사의 모습이 매우 위태롭소 라고 소리 질렀어요. 그러자 선사는 나는 자네가 더 위태롭게 보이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백거이는 더 거만스럽게 나는 벼슬이 자사에 올라 강사를 두루 진압하고 또 앉아는 땅을 밟고 서 있는데 도대체 무엇이 위태롭단 말이요 라고 아주 교만을 떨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선사는 그 교만함을 깨우쳐 주겠다는 생각으로 댑다 쏘아 붙이죠. 티끌 크기의 세상 지식으로 교만이 가득하고 번뇌가 끝이 없고 탐욕이 가득하니 어찌 위태롭지 않겠는가. 이 말을 듣고 속이 드러난 느낌을 받은 백거이는 키가 좀 꺾였고 태도가 조금 공손해졌어요. 그 뒤에 이제 또 말을 합니다. 제가 인생의 좌우명으로 삼을 법문 한 구를 듣고 싶습니다. 그러자 선사는 나쁜 짓 하지 말고 착한 일은 모두 받들어 행하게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대단한 가르침을 기대했던 백거이가 그것은 삼척동자도 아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약간 퉁명스럽게 말을 해요. 그러자 선사는 담담하게 대답합니다. 삼척동자도 아는 것이지만 여든 노인도 실천하기 어려운 일이네. 이 말에 백거이는 비로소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나쁜 짓 하지 말고 착한 일은 모두 받들어 행하게, 이 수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6장에서도 말하죠. 지상용 다 이게 포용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요 화기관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스스로를 드러내려 한 사람은 화기광을 할 수가 없죠. 이제 시조 한 수로 마감할까요? 오늘은 좀 길었네요. 말 들으라 하니 귀를 기울이네. 가슴으로 오던 말 벌써 멀리 떠나간다. 마음에 등불을 켜라. 가는 말 길 어두울라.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